강하나와 다까쇼.
이 기자의 다 까쇼.
네, 지금 의성군에서 달빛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소준호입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성에 이렇게 멋진 공간이 있는지는 몰랐는데요. 이걸 또 직접 인테리어를 좀 하셨다고요?
네, 저희가 이제 셀프로 인테리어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레스토랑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어떤 메뉴?
저희는 지금 의성 마늘을 활용, 활용한 이제 돈가스하고 그리고 저희만의 이제 시그니처 메뉴인 수제 피자가 이제 주 메뉴.
의성이잖아요. 최고령 도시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젊은 분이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니고 국밥 이런 것도 아니고 파스타, 피자, 돈가스 이런 거 도전하기가 쉽지 않으셨을 것 같거든요.
돈가스.
네, 처음에 개업할 때 진짜 주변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는데 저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했거든요.
네.
이런 게 없으니까 오히려 더 잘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이제 티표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공간에 가서 어떤 자리에 어떻게 먹느냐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쉽게 얘기하면 포장마차 가서 파스타 먹으면 이상하잖아요. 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메뉴를 봤을 때 플레이팅부터요. 돈가스에 들어가는 그 밥까지 흰밥도 아니어서 정말 메뉴에 신경을 많이 쓰셨구나 느껴졌거든요. 그런 고민들은 다 어디서 이렇게 좀 얻어서 하신 거예요?
이 빵을 조금 빵 부분이 더 맛있게 어떻게 할 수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다 보니까 어, 페스트리 도우가 그때 딱 찾아보니까 인기가 있고 이제 트렌드하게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 그러면 이런 거를 이렇게 활용하려면 음식을 좀 전공을 하셨나 봐요.
네, 군대 때부터 이제 계속 음식을 계속 해왔었고요.
군대에서요?
군대에서 음식은
네, 취사병을 나와서 네, 이제
아.
수백 인분을 막 하셨구나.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부 식당이라고 간부들 위주의 네, 식-, 음식을 이제 만들었어요.
아. 간부식당이요? 아.
군대 이후에도 그럼 요리를 계속 하신 건가요?
네, 군대에서 이제 한식 위주의 음식을 주로 했는데 이게 해보니까 너무 적성에도 맞고 이 길이 내 길이라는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이후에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조금 더 공부하고 싶어서 인천에 있는 요리 학교를 이제 다시 들어갔어요.
다시 들어가셨구나. 아,
공부를 이 년 동안 또 하고 운 좋게 이제 영국의 킹스웨이 컬리지라는 이제 학교에
아.
왜요? 왜 아 하셨어요?
그래요? 조리 분야의 세계 삼 대 명문대학.
아, 그래요?
시험 봐서 들어가셨어요?
어, 시험 본 건 아니고 학교랑 연계돼 있어서 이제 운 좋게 제가 선발돼서 이제 갔다 왔거든요.
어. 아, 네.
재능이 있으셨네요.
그러게요. 저는 보니까 피가 좀 흘렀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게
피요? 이건 무슨 말씀이세요?
피? <laughs>
아, 난 이것만큼은 꼭 지키면서 해야겠다 하는 뭐 그런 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재료 관리나 아니면 좀 신선한 재료를 더 쓰려고도 하고, 그리고 이제 위생 관리 그런 것들 조금 중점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창업을 투자금이 좀 필요했을 텐데
초기 투자 비용 같은 경우에 저희는 의성형 도시청년 시골 파견재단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창업을 했고요.
그게 일 인당 삼천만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네, 일 인당 삼천만 원으로 해서 이제 친구랑 같이 이제 창업을 했기 때문에 저희 육, 네, 그렇죠.
어, 그게 큰 도움이 됐겠어요.
저희는 초기 비용이 엄청 큰 도움이 됐죠.
코로나 상황이긴 하지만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보고 어, 월 들어가는 비용과 매출 어떻습니까?
적자는 안 나고 있습니다. 그
어.
어,
확실히 얘기해서 적자보다 수익이 더 나고 있는 상황이긴 하고요.
네, 그러면 물론 팔 개월밖에 아직 안 하시긴 했지만 지금까지 왔을 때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하는 뭔가 버티게 해주는 힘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딱 한 명을 꼽으라면 누가 있을까요?
가장 고마운 사람?
아, 역시 어머니.
어머니가 제일,
네.
가장 버팀목이 돼주는 어머니께 영상편지 한번 날릴까요? <laughs>
어머니 그 저희가 이제 나쁜 일도 이때까지 많았고 이제 좋은 일도 있었고 그런데 앞으로는 이제 더 좋은 일만 많이 생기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평소에 이런 거 해보셨어요?
아니요.
오히려 더 의성이 이런 시골이잖아요.
네.
실제로 경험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실제로 조금 기회고 도전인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나는 여기서 주체적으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 해야겠다라는 도전들하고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근데 특히 의성은 그래서 뭔가를 도전하기엔 너무 좋은 지역인 것 같아요. 그냥 작은 이제 사업가지만 지금 레스토랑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조금 이제 저만의 레스토랑을 키우고 싶은 욕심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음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계속 고민하고, 식사 한 끼가 아니라 문화를 사람들한테 선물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작지만 점점 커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의성에 오신 청년분들 전 너무 뭉클한 거예요.
엄마 마음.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엄마 마음이라니요. 누나 마음.
아.
소소한 소원성취 프로젝트 착한 버전 다까쇼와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저희가 착하게 돌아왔으니까 착한 일을 하려고요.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소원을 말해봐 요로롱.
말해봐. 네, 요술봉이 소원을 들어줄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소원이
야외 바베큐 같은 그런 파티를 해보고 싶다는 게 지금 조금 좀 소소한 소원이고요.
왜요?
야외 바베큐?
어, 지금 시기도 시기였는데 이럴 때 조금 야외 나가서 이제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바베큐 파티하면서 이제 기분을, 분위기를 조금 내보고 싶어서.
어.
음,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일종의 팜파티 개념인 거고 거기에서 제가 요리를 해서 좋은 사람들을 불러서 같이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다 이런 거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지인 찬스, 찬스.
나오는 게 있나요? 어, 지인 찬스요?
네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예, 예, 예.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
어,
아, 이웃사촌 지원 센터장님이시니까 혹시 어, 의성 안계 청년 셰프에게 혹시 팜파티를 좀 열어줄 수 있는 사업이 가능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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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그 지금 팜파티라고 하는 사업 꼭지는 아니지만 우리 들어오신 청년들하고 또 지역 청년들하고 이렇게 함께 만나서 교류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프로그램 속에 에, 그런 팜파티의 그 내용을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아, 그래요?
예.
넣어주실 수 있는 거죠? <laughs>
예. <laughs> 저희가 이제 내부 토론을 해보긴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해서 하여튼 잘 할 수 있도록 긍정적으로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네. 사업은 언제까지 가능할까요?
아, 유월 말까지 집행을 해야 되는 거라서, 예.
아, 네. 아, 그러면 유월까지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그러니까 오 인 이상 집합 금지가 해제가 된다면 팜파티 사업을 저희가 의성 들어온 그 청년 셰프에게 기회를 주는 걸로 약속하시겠습니까?
예. 예. 된다면, 예. 오케이. 예, 약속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센터장님, 그런데 지금 이정희 선배님한테 너무 특혜 주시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저는 굉장히 편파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아.
<laughs>
의미가 있는 일은 제가 특혜를 많이 줄 수 있는.
아, 그럼요.
시원하게 저희한테 딱 해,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우리 의성에 이렇게 관심도 가져주시고, 또 특히 이 의성에 사는 청년 사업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네.
음.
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따로 전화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예.
비용 같은 건 다 지원이 되는 거죠?
그럴 겁니다, 아마. 아,
그리고 제, 저희가 지금 레스토랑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주변 레스토랑들도 이제 다녀보고 싶어서 맛집 투어를
평상시에는 맛집토를 가게 때문에 잘 하지 못하시는 거죠?
가기도 하는데 이제 지금 시기에 못 갔으니까.
아.
네.
그리고 또 여기를 잘 모르시니까 맛집을 좀 추천해서 아, 알려달라는 말씀이시구나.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살짝 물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용할 수 있는 상품권을 준비를 했습니다.
와,
<laughs>
차가 안에 없으신 분 같아가지고요.
아니요, 많이 없, 있진 않습니다.
요리에 다 모든 걸 쏟아부으셔서 약간 기운도 없으신 것 같은데.
아.
아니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여기는 일식집인데요.
네.
호텔에서 <laughs> 일식 조리 담당하셨던 분이신데, 요거는 우리 대한민국 삼 대 빵집 맘모스 제과.
네. 아,
이 이름이 좀 어려워요. 존 하테치아라고 간판이 돼 있는데 속칭 엄마 명숙이라고 불러요.
혹시 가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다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오, 다행이네요.
어, 소원 해결이 됐나요?
네.
네, 너무 좋은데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다행입니다.
아, 예.
제가 이렇게 짧게 얘기했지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 <laughs> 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소소한 소원 성취 프로젝트 착한 버전 다까쇼 이렇게 함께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착한 일을 하고 어떤 청년을 만날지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겠죠? 강하나와 다까쇼!
기자의 다까쇼!
안녕!
Beautiful woman, I felt it deep inside. Beautiful woman, people are talking me down.
안동에 있는 맛집을 이제 여러 군데 가봤는데 어, 너무 맛있게 잘 먹고 너무 재밌게 보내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You turn all gray into white.